아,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아, 제가 조금 바빠서 <laughs> 예, 오늘은 그 바람궁의 작물들 한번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을 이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긴 바람궁 입구 그 태양정원인데요. 접시꽃, 나리꽃, 뭐 여러 가지 꽃들이 이렇게 만발을 했습니다. 채송화도 막 이제 엄청 피었습니다. 예, 올라오고 있고요. 예, 이쪽에 반달 정원도 이렇게 꽃이 만발합니다. 아, 연못에는 <laughs> 이렇게 풀만 무성한데요. 아, 이거는 재조정해야 될 것 같고요. 이쪽이 이제 포도나무인데요. 이렇게 포도나무 같은 경우는 지금 봉지를 거의 다 쌌는데요. 꽤 많이 달렸습니다. 나무가 네 나무인데, 어, 한 두 나무는 조금 시원찮고요. 이쪽에 지금 보이는 두 나무는 이렇게 봉지를 다 싸놨는데요. 이렇게 봉지 싸시기 전에는 살충제, 살균제 한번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봉지를 싸는 게 이렇게 병충해 방지에 좋고요. 이제 요걸 봐서, 어, 지금 요 한 나무에 한 가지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한 가지에 잎이 한 여덟, 아홉 개 이렇게 나오면 이제 맨 끝에 끝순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순이 또 나옵니다. 요것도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맛있는 포도를, 어, 여름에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땅콩밭인데요. 땅콩밭, 땅콩은 지금 보면 막 이렇게 노랗게 꽃들이 피고 있습니다. 아, 꽃이 보이기 시작하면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싹 걷어줘야 됩니다. 아, 그래서 그 꽃에서 이제 땅콩 뿌리가, 어, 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다 걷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구마인데요. 지금 고구마 상태를 보면 일부가 이렇게 잎을 다 고라니가 뜯어 먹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예전에 보면 이렇게 고라니가 순을 뜯어 먹은 걸 보면 다른 것보다 고구마가 많이 달렸습니다. 완전히 뜯어 먹은 게 아니고 끝순을 뜯어 먹은 거를 보면, 아, 고라, 고구마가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올해 어떻게 했느냐면 제 걸 이렇게 보시면 맨 끝에 있는 이렇게 이 녀석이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럼 이 끝에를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옆으로 막 쭉쭉 뻗어나가지 않도록, 그러니까 뻗어나가다 보면 그 녀석이 땅에 뿌리를 박아서 어, 그쪽으로 영양분이 이렇게 분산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소담하게 키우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 번거롭긴 한데, 아, 작년에 요런 것들이 이제 수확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순정리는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고구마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예, 제가 앉아서 쉬는 옆에 요게 이제 까마중이라는 건데요. 이게 이제 들에 되게 많이 나거든요. 이렇게 까마중을 여기 놨길래 조금 이렇게 분산시켜서 이렇게, 아, 해놨더니 엄청 잘 큽니다. 예, 저는 요 따먹는 재미가 좀 있어서 이렇게 키워봤고요. 호박 같은 경우는 제가 몇 포기씩 한 열, 한 세 포기 정도 심었는데요. 이렇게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이쪽도 있고요. 이쪽도 있고요. 예, 이쪽도 있습니다. 이쪽도 있고 저쪽도 있고. 아, 지금 호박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호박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호박 달렸고, 이제 이쪽에도 호박이 달렸고, 많이 달렸습니다. 예, 며칠 있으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따먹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깻잎 있고요. 아, 깻잎은 약을 안 했더니 벌레가 날립니다. 아, 이렇게. 요건 이제 깻잎용, 예, 저기 들깨입니다. 저 고추가 저쪽에도 있고요. 토마토를 보시면 제가 방울토마토만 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 예, 이쪽에 보니까 이제 저도 처음 봤는데 약간 붉은색을 띠네요. 예, 이제 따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고추가 엄청 달립니다. 얘는 이렇게 뭐라고 하는 꽃이죠? 예, 어, 이거를 저 양념해서 이렇게 무쳐 먹으면 맛있는 고추인데, 이쪽은, 어, 오이고추고요. 예, 이쪽은 가지고요. 가지도 지금 엄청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지도 열 포기 심었는데요. 이쪽은 이제 대파인데 대파가 이렇게 잘 됐습니다. 아, 아, 이거 얼른 먹어야 되는데 참 <laughs> 너무 많이 심어놨습니다. 예. 아, 이쪽은 참외인데요. 어, 여기를 바빠가지고 잘 못 와봤는데 참외가 이렇게 달, 많이 달렸네요. 예. 그 참외 이제 수는 그 따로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수는 잘 정리를 해서 그 참외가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지금 달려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수박도 열나무를 심었는데요. 수박 제일 큰 게 요놈입니다. 어이구, 크죠? 예, 이게 무럭무럭 이렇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제 수박 같은 거 하실 때는 요렇게 요런 걸 이용을 해서 요렇게 받쳐 놓습니다. 요렇게 받쳐 놓습니다. 여러 개 이제 받쳐 놓았고요. 아, 이쪽에 보면 이게 초석잠인데요. 예, 초석잠도 무럭무럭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초석잠이고요. 요 당근 심어 놨고요. 여기 이제 배추를 모종을 해서, 어, 이쪽으로 이제 옮겨 봤고요. 예, 요게 혹시 뭔지 아시나요? 예, 이게 목화입니다. 예, 목화인데 제가 되게 많이 심었는데 <laughs> 요거 하나만 지금 나왔습니다. 이게 잘 키워 보도록 이렇게 하고요. 요게 베트남 감자 히카마라는 건데 올해 처음 해보는 건데 이렇게 아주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요. 아, 이 녀석들이 옥수수죠. 옥수수가 재배하기가 제일 쉽죠. 야, 이렇게 그냥 수염이 지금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있는데, 옥수수 같은 경우도 약을 한번 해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늦었고요, 얘는요. 예. 그 다음에 요 지금 대파인데 이게 작년 대파예요. 굉장히 억센데 제 친구 힌트에 의하면 요 아랫부분 있죠? 요 하얀 부분, 뿌리 윗부분을 딱쑥딱쑥 잘라버리면 새로 쭉쭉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잘라서 이제 위에 거는 억세서 못 먹고요. 예, 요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요게 이제 옥수수 좀 늦게 심은 건데요. 이게 요때쯤, 그러니까 수염 나기 전이죠. 수염 나기 전에 하셔야 될 일이 웃거름을 좀 주고요. 이게 복합비료, 그 다음에, 어, 살충제, 살균제 이렇게 한번 하시고 이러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그만 할 때는 이렇게 아래쪽에 겨순이 나오거든요. 저는 다 제거를 했는데 겨순을 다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 옥수수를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옥수수 엄청 많이 심었죠? 예, 이게 이제 복숭아인데요. 제가 봉지를 구백 개 정도 씌웠어요. 아, 씌우느라고 고생을 했는데, 그, 이게 이제 한 달 정도 뒤면 이제 칠월 중순 요때쯤부터 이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시골에 살면서 이런 거 이제 따먹는 재미, 그걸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처음에 이제 앵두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보리수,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이게 오이고요. 오이를 다섯 그루 심었는데 오이도 따먹고요. 저쪽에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게 모과입니다. 모과가 이렇게 한 이십 개 정도 이렇게 달렸네요. 이쪽이 부추밭인데요. 오늘 아침에 여기 이제 풀을 매서 깔끔한데, 이렇게 부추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밭을 해 놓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이 땅두릅인데요. 대단하죠? 키가 뭐 이 미터도 넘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도 이 녀석을 이렇게 순 있죠? 새순. 새순은 꺾어 가지고 이렇게, 어, 데쳐서 이렇게 드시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아, 요거 이제 대추인데요. 제가 계속 실패하다가 올해는 이제 전문가 도움을 좀 받아서, 아, 대추가 달리긴 좀 달렸네요. 예, 달리긴 달렸는데 요즘 비가 오지 않아야 되는데 꽃이 필 시기라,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대추 좀 많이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요것이 그 개복숭아인데요. 복숭아야 어디 갔니? 그래도 꽤 달렸습니다. 꽤 달렸는데 이 녀석은 이제 어느 정도 크면 크지를 않고, 여기 보이시죠? 예, 이렇게 달려 있는데, 어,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엑기스 담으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올해는 그냥, 그냥 두어 봤습니다. 야, 이게 작년부터 심었던, 아, 복분자인데요. 아, 엄청 달렸습니다. 지금 예, 까맣게 된 게 이제 익은 건데요. 근데 이게 빨간색에서 까맣게 되는 게 있고요. 그냥 푸른색에서 빨갛게 익는 복분자가 있는데, 빨갛게 익는 복분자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얘는 많이 시큼시큼합니다. 이, 익었는데도. 그래서 요즘은 이제 복분자도 몇 개씩 따먹고요. 예, 복분자가 굉장히 뭐 왕성하죠. 예. 예, 이것이 이제 살구나무인데요. 요즘은 또 살구도 완전히 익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저는 시큼시큼한 거를 좋아해 가지고 살구도 열심히 지금 몇 개씩 따먹고 있습니다. 살구 대단히 많이 달렸죠. 아, 작년에 뭐 한 다섯 배는 달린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쪽이 구찌뽕인데요. 구찌뽕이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아, 지금은 뭐 늘어져라고 달렸습니다. 예, 예, 한 나무만 해도 뭐 엄청납니다. 예, 구찌뽕도 맛이 좋죠. 복숭아는 어제 하나가 떨어져 가지고 보니까, 어, 큰 거는 좀 많이 크더라고요. 어, 작은 거는 아직 안 큰데, 예, 큰 거는 많이 큽니다. 예. 야, 이게 아, 오늘은 어, 제 텃밭 작물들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을 이렇게 가졌습니다. 아, 자주 올려야 되는데 너무 죄송하고요. <laughs> 예, 요즘은 제가 그 제 집을 지금 이제 설계하느라고 조금 바쁜데요. 그 설계하는 과정도 한번 이렇게 올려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